전어 무침과 전어 회를 해보겠습니다. 싱싱한 전어가 나왔어요. 장날이라 그런지 정말 쌌어요. 이렇게 지느러미를 다듬어 주고 비닐을 이렇게 깨끗하게 벗겨주세요. 이게 만 원어치인데 둘이 먹기엔 너무 많아요. 큰 거는 구이를 해 먹고요. 좀 작은 거는 회를 쳐가지고 먹고 또 회 무침도 하고 이러려고 그래요. 자, 횟감용은 머리를 띄었죠, 제가. 특히 내장이 있는 부분을 정말 잘 씻어주고 해야 돼요. 그래야 비린내도 안 나고 쓴맛도 안 나고 그래요. 이렇게 내장된 부분이 깨끗하게 손질되어져야 돼요. 이렇게 작은 거를 저희는 회로 먹거나 무쳐서 먹어요. 깨끗이 손질한 전어를 이렇게 키친타올에 예쁘게 깔아주고 물기를 없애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물기를 없애줄 겁니다. 이렇게 물기를 없애줘야 돼요. 자, 이 전어 요 배 부분, 요 배 부분에 있는 물기도 이렇게 손가락에다 놓고 꼭꼭 물기를 없애주세요. 이렇게 깨끗하게 여기 피물 나오죠? 아무리 깨끗이 씻었어도 물기를 딱 없애주세요. 이렇게 요 배 부분까지도 물기를 깨끗하게 없애줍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배 부분에 있는 물기도 깨끗하게 다 넣어서 물기를 없애주세요. 이렇게 까만 부분이 남아있으면은 깨끗이 또 벗겨주시고 손으로 떠요. 자, 꼬리부터 저는 합니다. 이렇게 사선으로 칼, 칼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머리 부분, 못난이 부분은 저는 이렇게 무침용으로 하고, 이렇게 꼬리 부분도 무침용으로, 크고 모양이 예쁘게 나온 거는 회로 준비를 합니다. 이렇게 준비된 횟감은 접시에다 담아서 이렇게 랩 씌워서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드시면 됩니다. 전어회 완성! <laughs> 이제는 전어 무침을 할 꼬리 부분 이렇게 좀 못난이 모양이 나온 거 이제 무침을 하겠습니다.
부분과 할게요.
자, 오이 하나를 이렇게 가시 있는 부분은 이렇게 지나가면은 다 떨어져 나와요. 그렇죠? 네, 이렇게 가시가 있는 부분은 이렇게 다 이렇게 칼이 지나가면은 다 떨어져 나가서 제거가 됐습니다. 그래서 반으로 갈라서 이렇게 반으로 갈라서 야채는 본인들이 좋아하는 양만큼 하면 돼요. 네. 이렇게 해서 해무침은 물이 많으면은 별로 안 좋아요. 그래서 볼에다가 이렇게 오이를 담고 아주 살짝 살짝 절여주세요. 소금, 소금은 살짝 넣어서 이렇게 절여놓고 쪽파, 깻잎이 있으면 좋은데 저는 깻잎이 없어서 오이하고만 초무침을 하려고 해요. 여기다 이렇게 한쪽에 넣어주시고 양파도 넣어주시고 양파도 이렇게 넣고 마늘 다진 거. 저는 생강에 쌀 때 이렇게 말려가지고 가루를 만들어 놔요. 그래서 생강 가루를 칩니다. 음, 자, 초고추장. 초고추장을 본인이 원하는 간에 맞게 쳐주셔야 돼요. 본인이 원하는 간에 맞게 와사비, 와사비를 조금 쳐줍니다. 절여놨던 오이는 꽉 짜주세요. 꽉 짜주세요. 그래서 물기를 없애고, 깻잎이 있어서 넣어주면 좋아요. 고춧가루도 쳐주고. 그래서 이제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먹으면 맛있어요. 바로 먹는 것보다 무쳐서 이렇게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드셔보세요. 한 몇 시간 정도라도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드셔보세요. 마지막으로 깨소금. 네, 이렇게 해서 버무려가지고 접시에 담을게요. 이렇게. 자, 전어 회무침 완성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하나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새콤달콤. 너무 맛있어요. 가을에 맛난 전어회 드세요. 감사합니다.